안녕하세요. 청주대학교 만화애니메이션학과 19학번 하채민입니다. 저는 멋진 스토리에 걸맞는 화려한 작화를 그리고 싶은 작가 지망생입니다. 저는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서 주관하는 2023년 대한민국창작만화공모전에서 우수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제가 수상한 작품은 SS급 퇴마사의 회고록이라는 현대 액션 판타지 장르의 만화로 최고의 전력으로 평가받는 퇴마사인 주인공이 재앙을 만나 죽음을 맞이하면서 10년 전으로 회귀하는 1화 분량의 원고를 담고 있습니다. 저는 졸업작품으로 공모전에 지원하게 되었는데요. 평소에 제가 좋아하는 소재인 현대 액션 판타지 그리고 퇴마라는 소재를 선정하였고, 그리고 요즘 최신 트렌드에 맞는 스크롤 형식에 맞는 화려하고 역동적인 연출을 표현하고자 하고 노력하였습니다. 작업한 기간은 제가 다른 졸업작품과 병행하였기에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지만 수정 보완한 기간까지 합하여 3개월 내외로 작업하였던 것 같습니다. 작품을 진행하면서 스토리와 대사의 미흡한 부분이 발견되었는데 제가 스스로 수정할 만한 그런 힘이 없었을 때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다양한 재능이 많은 동기들에게 도움을 받아 피드백을 받고 이렇게 수정, 검토를 하였었습니다. 그런 게 많은 도움이 되었는데요. 그리고 평범한 일반 독자들의 시선도 필요하였기에 웹툰에 대해 잘 모르는 저희 가족들에게도 피드백을 받곤 했었습니다. 최종적으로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작품을 검수받고 그 모든 피드백을 수용하지 않더라도 그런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을 받는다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좋은 기억이 있지만 그중 하나를 꼽자면 2학년 때 영상팀 과제를 작업했던 일을 꼽고 싶습니다. 그때 저를 포함하여 작품에 욕심이 많은 친구들끼리 의기투합해서 기존 과제의 분량보다 훨씬 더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작품을 구상하게 되었는데요. 그렇게 매일 밤 잠 설쳐가면서 작업을 했고, 그렇게 새벽에 작업을 제출하면서 그날 팀원들끼리 너덜너덜해진 채로 새벽 아침 산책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팀원들과 다 같이 해냈다는 그런 성취감과 해방감은 지금 다시 되돌이켜보더라도 정말 소중했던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때 수업에 참여하지 않았던 친구들도 많은 도움을 주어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웹툰을 보면서 항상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감정 전달이라고 생각합니다.
캐릭터들의 연기는 결국 그림 작가의 몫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 보니 제가 작업을 하면서도 캐릭터들의 감정 표현과 연기를 전달하는 것을 중점에 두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인체 드로잉 시간에 배운 감정 표현의 전달, 그리고 표정 연기의 중요성이 그때 배웠던 기억들이 지금까지 제 작품에 아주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책임감, 건강 등 다양한 소양이 있겠지만 제가 직접적으로 와닿았던 것은 작가가 스스로 재미를 추구하는 마음인 것 같습니다. 이 점은 저희 학교 교수님들께서도 자주 언급하셨던 부분인데요. 작가 스스로가 재미를 추구하다 보면 작품을 더 멋있게 이끌어 나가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그런 마음과 노력이 계속 유지되다 보면 이렇게 반복되는 지루한 일상 속에서도 열정을 잃지 않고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별 문제가 없으면 웹툰을 그리면서 생활하고 있지 않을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The colors of the rainbow, so pretty in the sky.